안녕하세요, 솔휘트니스입니다. 오늘은 탄력 있는 hip up을 원하시는 회원님들께 추천드리는 힙 thrust 기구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Hip thrust는 대둔근, 햄스트링, 코어 근육까지 강화해주는 기구예요. 먼저 시트에 앉아 발판에 발을 어깨 너비로 열어 안정적으로 고정하고 패드를 골반 위에 올려주세요. 상체는 등패드에 기대고 등과 어깨를 편하게 밀착시켜주세요. 시작할 때 골반을 아래로 내리고 무릎은 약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합니다. 엉덩이에 힘을 주며 골반을 위로 밀어 올립니다. 이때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해주세요. 엉덩이 근육이 수축되는 느낌을 느끼며 일 대 이 초 유지하고 천천히 골반을 내려 시작 자세로 내려옵니다. 십 회 십오 회씩 삼 세트 반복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여기서 주의할 점. 허리를 과하게 꺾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무릎, 골반, 어깨가 일직선이 되도록 상체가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코어에도 힘을 주며 진행해주세요. 이 운동은 예쁜 힙라인과 탄탄한 하체를 만들기 위한 최고의 운동 중 하나예요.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솔휘트니스와 득근하세요.